하늘궁 일요대담 백구십육 회. 구독과 좋아요, 공유하면 재수 좋은 일이 생길 거야. Right now. 양자역학이란 것은 자신이 누군가에게 어떤 마음을 먹으면 그것이 동시에 상대방에게 작동하는 것이다. 모든 사람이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 원수마저도 우리가 코로나를 잘 활용하면 인류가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 한석이조를 얻을 수 있다. 우주에 우리에게 도움이 안 되는 것은 없다. 지구의 모든 것이 나에게 도움이 된다. 나만 잘 살겠다고 하고 남을 미워하면 공멸할 수밖에 없다. 이웃이 잘 되는 것을 못 보겠다는 것은 같이 죽자는 말이다. 남에게 책임을 돌리고 남을 자꾸 비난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먼저 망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남을 먼저 생각할 수밖에 없다. 내가 이로우려면 남을 먼저 이롭게 해야 한다. 우성제야, 소 울음소리가 세상 천지에 퍼진다. 천억원래 허씨가 하늘의 권력을 가지고 나타난다. 신언서판 몸이 좋고 말을 잘하고 글이 뛰어나고 예언을 잘하는 사람이 온다. 기복한 자들은 박복한 자들이다. 인간들은 입으로 복을 팔고 다닌다. 복을 받을 짓을 해야 한다. 축복은 전생에 좋은 일을 많이 해가지고 받는 것이다. 현생에 복을 지은 것은 다음 생이 나타난다. 지번개차, 자유의지다. 자기가 개를 지키든 범하든 열든 막든 자신의 소관이다. 이것을 마음대로 하는 것이 지구다. 마음대로 해서 윤회할 만큼 하고 교육을 받는 장소가 지구다. 지구를 파괴하고 죽든 그것은 인간의 자유다. 그러나 이곳은 가상공간이다. 가상공간에서 상상하고 있는 것이다. 백꿈에 올 때까지 인간을 훈련시키는 것이다. 동물은 농부다. 여러 씨앗들을 먹어서 대변으로 내보내는데 그러면 나무가 천지로 퍼진다. 그런 동물들을 쏴 죽이면 안 된다. 인간이 잘못한 짓을 하고 너무 괴로워하지 마라. 그것은 그렇게 큰일이 아니다. 잘못한 것을 알고 뉘우치면 된 것이다. 현재 인간이 쓰고 있는 안경은 가시광선 안경이다. 전파 안경을 쓰면 전파만 보인다. 온 공간이 전파뿐이다. 물질은 보이지 않는다. 눈으로 보이는 것, 소리로 듣는 파동도 가짜다.
새치는 자연현상이기 때문에 염색을 해야 한다. 검은 머리로 바꾸려면 영적으로 굉장히 복잡하다. 잠은 영 점 오 헤르츠의 뇌파가 돼야 잠을 잘 자는 건데 꿈을 꾸거나 하면 제대로 잠을 잘 수 없다. 잠자기 전에 마음을 충분히 가라앉힌 후에 잠을 자야 한다. 그러면 뇌파 진동수가 조용해져 잠을 깊게 잘 수 있다. 그러나 인간은 무의식의 원시시대부터 잠잘 때 위협이 박혀 있어서 깊은 잠을 자지 못한다. 차를 운전할 때 잠깐 조는 것이 가장 깊은 잠을 자는 것이다. 조금만 자도 깨어나면 정신이 엄청 맑아진다. 몇 시간을 잔 것보다 훨씬 좋다. 게임에서 죽이면 습이 생긴다. 업장이 아니고 습관이 생겨 현실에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 현실에서는 명상을 많이 하고 마음 여행을 하는 것이 좋다. 국민 배당금은 외국인과 결혼했을 때는 해당이 안 된다. 한국 여자와 미국 남자가 결혼하면 미국 국적이 되므로 해당 안 된다. 그러나 외국 여자가 한국 남자와 결혼했을 때 한국 국적을 가지고 있으면 상관없다. 국적이 중요하다. 교포는 상관없이 국민 배당금을 받는다. 진리는 사람 눈에 보이지 않아도 없어지지 않고 정의는 따르는 사람이 없더라고 결국에는 이기니 죽더라도 억울해하지 마라. 진리는 체험을 통해서 알아가는 것이다. 눈에 나타나지 않는다. 군대 제대한 지 이십 년 미만인 사람들에게 삼천만 원을 일시불로 준다. 이 사람들은 군대에서 제대로 월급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다. 그 다음에 해당하는 군인들은 이 차적으로 줄 것이다. 유전자 변형 농산물은 몸에 해로운 것이 없다. 모든 농산물은 좋고 나쁜 게 없다. 내가 선량한 마음을 먹고 취했는가, 그리고 적당량을 섭취했는가가 중요하다. 인체에 들어오는 나쁜 항원을 이기는 것이 면역체이다. 항체는 그것에 대응하는 항원이 하나인데 여러 개의 항체를 보유할수록 면역이 좋은 것이다. 그래서 인간은 항원을 이기기 위해서 끊임없이 면역체와 항체를 키워야 한다.